태국으로 골프 여행을 하시는 골퍼들의 입에 가장 많이 오르내리는 골프장은 아티타야 씨씨이지 않을까 합니다. 가장 가고 싶은 골프장 우선순위로 항상 상위권에 올라오지만 조금이라도 예약이 늦을 경우 다음 연도를 기약해야 할 정도로 마감이 가장 빠른 골프장 중 한 곳입니다. 특히 방콕 근교 골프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방콕공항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한 아티타야 씨씨는 가장 안성맞춤의 골프장이기도 합니다. 방콕공항에서 소요시간은 약 칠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아티타야 씨씨는 이천팔 년 오픈하여 규모 이십칠 홀 만 칠백십구 야드 파 백팔 골프장으로 부대시설은 드라이빙 레인지, 어프로치 연습장, 마사지룸, 레스토랑, 수영장 등이 있습니다. 요금은 일 인 일 박 사월에서 유월 및 구월에서 시월은 사만 원, 칠월, 팔월, 십일월은 육만 원이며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은 팔만 원, 십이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은 십만 원입니다. 포함은 숙박 이 인 일 실 일 일 삼십육 홀, 그린피 조중석식이며 불포함은 일 인 십팔 홀, 캐디피 삼백오십 바트, 캐디팁 백오십 바트, 카트 사백 바트, 이 인 일 카트, 싱글 카트 육백 바트입니다. 공항 미팅 샌딩비는 이 인 이상 출발 시 일 인 오십 달러이며 세탁비는 일 인 일 박 백 바트입니다.